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되게 피부가 악건성 타입이에요. 날씨 좀 쌀쌀해지고 이러면 더 건조해져서 입 벌리기도 좀 힘들 때가 있거든요. 뭘 발라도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그러다가 핑크 쿠션을 쓰게 됐어요. 이제는 제 인생 쿠션입니다. 핑크아우라 쿠션 페이스 리프트도 저를 실망시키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메쉬망을 누르면 에센스가 방울방울 맺히거든요. 에센스 덕분인지 피부가 수분을 엄청 풍부하게 머금은 삼십 대 후반에 피부 광난다는 소리를 듣네요. 물어보면 저는 항상 이거 추천해요. 좋으니까. 전 되게 좋았으니까.
사실 제 피부는 웜 톤도 쿨 톤도 아닌 그 어중간한 피부톤이거든요. 근데 이 핑크 쿠션은 핑크 베이스와 파데의 비율이 제 피부에 딱이었어요. 얘가 가진 핑크톤이 제 원래 피부색을 자연스럽게 살려주더라고요. 이번에 나온 핑크아우라 쿠션 페이스 리프트는 전보다 지속력이 훨씬 좋아졌더라고요. 사실은 제가 여드름 흉터도 꽤 많이 있고 트러블도 많이 올라오는 피부인데 얘는 화사하게 다 커버해주더라고요. 커버력은 더 강해졌는데 지난 시즌보다 훨씬 더 가볍고 하루 종일 제 피부 같은 느낌? 한번 써보실래요?
네, 저는 매 시즌마다 사용하고 있어요. 이 친구 피부 굉장히 좋아 보이죠? 이거 다 제 덕이에요.
맞아요. 자기가 산 쿠션 나눔해줬어요.
네, 해마다 이 능력이 점점 좋아지는데 이번 핑크 아우라 쿠션 페이스 리프트는 진짜 좋아졌어요. 메쉬망이 새로 추가가 됐어요. 그래서 균일하게 발라지니까 정말 좋더라고요.
주름 같은 게 정말 너무 커버가 잘 되고요. 볼륨까지도 막 그 채워주는 그런 느낌?
굉장히 촉촉해요.
아침에 한번 바르고 그리고 저녁까지 계속 유지가 되니까 요즘은 쿠션 그냥 집에 놓고 다니고 있어요. 인생템인 것 같아요. <laughs> 요즘 하루 종일 꿀광 피부 경험 중이에요. 들려주세요. 당신의 핑크아우라 스토리.